조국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언급했다시피 김종인이라는 사람도 조국이 차기 대선을 노린다는 언급을 했어요. 가짜는 얘기죠. 민주당에 인물이 없다. 진보 진영의 차기 대선 주자 이재명 다음이 조국이란 거 떠먹이려는 거 저는 이미 간파하고 진짜 훌륭한 자산이 많다 민주당에. 정동영, 정성호, 송영길 훌륭한 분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김종인이 언급했어요. 조국의 궁극적인 목표는 대통령이다. 빠르게 행동 개시할 것이다. 아니 이 하찮은 이가 대통령을 노린다고요? <laughs> 가짠죠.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유가 이재명을 지지하는 진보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재명의 눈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조국 정도는 너무 하찮아가지고 아우 장난치냐 이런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조성되어 있어요. 송영길이다 정동영, 정성호 정도면 그래도 이재명만은 못하더라도 괜찮다. 음, 그 정도는 돼야지. 조국 같은 허당에 중이병에 허세충에 영혼 가출한을 이재명 지지자들이 대선 후보로 아유 가짜는 얘기죠. 불가능한 얘기예요. 대통령 기준이 이재명이죠. 우리는 이재명이 자신의 존재감 하나만으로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의 수준을 높여버렸어요. 가당치나 한 얘기입니까? 조국이 업적 있으면 좀 써보세요. 조국 업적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얘가 공약 이행을 한 게 있어요? 정책이 있어요? 뭘 이뤘어요? 얘가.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볼까요? 설문조사. 차기 대선 천분이 투표하셨고요. 차기 대선 대통령으로 송영길 사십칠 퍼센트, 정동영 삼십일 퍼센트, 정성호 십구 퍼센트, 조국 일 퍼센트. 아, 조국 축하한다. 하여튼 이제 민심을 알았네요. 조국 신당과의 합당은 민주당 지지자들, 찐 이재명 지지자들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분들이 반대한다. 그리고 조국 차기 대선 나간다고 시동을 걸 것 같은데 씨알도 안 맥힌 얘기다.